안녕하세요. 마음레시피 김희덕 미술치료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영화 소울에서 영감을 받아 작업했던 인생 그래프예요. 힘들었던 시기, 저에게 의미 있었던 경험들을 주머니 속 성물로 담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운동 갔다 돌아오면서 조약돌을 깔아놓은 길을 걸었어요. 모양을 하나하나 찬찬히 보니 어느 하나도 같은 것이 없는 다름의 원석들이었어요. 마치 개별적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처럼 느껴져서 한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오늘은 조약돌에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재료는 데코마카, 유성 사인펜, 과슈물감, 레진젤, UV램프, 조약돌입니다. 바닥에서 오랜 동안 갈리고 물과 바람에 씻겨 맨질맨질해진 잔돌을 조약돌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사람도 각자가 놓인 환경, 주변과의 상호작용으로 다듬어지면서 온전한 나, 자기가 되어갑니다. 이 과정 안에서 성장이 촉진되는 지점들이 있어요. 식물로 비유하면 생장점으로 설명이 될 것 같아요. 동물은 성장이 다 되면 멈추지만 식물은 일생 동안 생장점에 의해 성장합니다. 사람의 정서적인 성장도 일생 동안 진행되는 것처럼요. 그렇다면 사람은 어떤 과정을 거쳐 성장해 나아갈까요? 여러 요소가 있겠지만 저는 피드백에 대해 나누고 싶습니다. 가정이라면 부모와 자녀, 교육 현장이라면 교육자와 학습자, 상담 현장이라면 치료자와 내담자, 업무 현장이라면 고용인과 피고용인, 상사와 직원, 동료와 동료 사이에 일어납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보면 한국 사회는 수직 구조인 관계 안에서 더 활발히 일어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전 피드백을 받을 때 마음의 부딪힘이 많았어요. 어떤 피드백은 화살처럼 느껴져 아프고 어떤 피드백은 깃털처럼 마음을 가볍게 했어요. 미숙한 치료사였던 저는 그 피드백을 소화하기보다 듣고 싶은 칭찬에 대한 갈망이 더 컸었어요. 지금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고 무엇을 필요로 하고 어떤 방향으로 향해 가야 할지 모르는 혼란스러운 시기였고 주변과의 비교로 위축되고 스스로를 비난하던 시기였어요.
외부에서 받는 화살을 곧장 저에게도 똑같이 쏘는 그런 패턴이 지속되던 때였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무겁게 안고 있던 저에 대한 의심을 내려놓으며 마음이 가벼워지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통찰은 그 사람에게 자유로움을 선물하거든요. 하지만 피드백에 대한 두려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누군가의 조언과 코칭이 비난과 공격으로 느껴져서 회피하고 방어적인 태도를 가졌었어요. 하지만 스스로 변화에 대한 의지가 있었기에 피드백을 이해하기 위해 자료를 찾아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읽게 된 책에서 발견된 문구예요. 비평에서 발견하는 회복 탄력성의 진리, 비판적인 피드백을 성장을 위한 채찍으로 삼으라. 피드백을 잘 받는다는 것은 분류하고 여과하는 과정을 거친다는 뜻으로 피드백을 분별하여 버리는 비평과 수용하는 비평을 구분하여 받아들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피드백을 잘 받기 위해서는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이제야 주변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집단 치료 현장에서 피드백을 주고받는 상황을 다루게 됩니다. 집단은 안전한 치료적 환경, 치료적 관계를 바탕으로 서로 존중하는 태도를 점검하고 상대에게 진심 어린 피드백을 하고 당사자가 수용하여 개인의 성장에 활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근데 능숙하게 피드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누군가에게 가르침 조언이겠지만 나에겐 지적 비난으로 들렸던 경험이 있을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게 도움을 주겠다면서 상처를 주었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어려운 부분이에요. 하지만 피드백을 수련하고 개발하여 하나의 기술로 습득할 필요는 분명합니다. 어떤 피드백을 받더라도 그로부터 배우려는 확고한 의지가 있다면, 반대로 타인에게 도움을 주려는 나의 마음이 간절하다면 그 진심이 나와 타인의 생장점에 닿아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스스로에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회복 탄력성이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이 유일한 조약돌처럼 사회 속 개별적 존재로서의 삶입니다.
자, 주머니 속 성물에 들어갈 작품 하나가 완성되었어요. 주머니 속 성물은 미국의 미술치료사 캐시 말키오디의 책 영혼의 팔레트 안에 소개된 작업이에요. 영화 소울의 한 장면처럼 나에게 마법과 같은 힘을 주는 이 성물을 작은 박스에 넣고 파우치에 쏙 넣어 가지고 다니려고요. 상자의 빈 공간을 채울 또 무언가를 만들어야겠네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피드백을 잘 받는 방법, 그리고 잘 하는 방법을 제 블로그에 올려놨으니 한번 방문해서 봐주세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